안녕하세요, 이익사냥꾼 햄스터 여러분. 저는 항상 멋진 자동차를 좋아해왔고 저 혼자만이 아닐 겁니다. 자동차는 단순히 네 바퀴가 달린 금속 덩어리가 아니라 인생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이니까요. 자동차를 타고 어디든 갈 수 있고 자신의 스타일을 뽐낼 수 있으며 때로는 마니아층을 형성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자동차 산업의 반짝이는 표면 뒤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누가 어떻게 진짜 돈을 벌고 있을까요? 비즈니스 스위치를 최대로 켜고 다음 동영상으로 이동하여 자동차 판매의 세계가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장막을 걷어내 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서 알아보세요. 자동차 대리점은 실제로 자동차 판매로 수익을 창출하지 않습니다.
Car dealerships don't actually make their money from selling cars.
그렇다면 어떻게 돈을 벌까요?
So how do they make money?
대답은 아마 여러분을 화나게 할 것입니다.
This will probably piss you off.
가장 그늘진 부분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살펴봅시다.
Let's start from the least shady and work our way up.
신차 판매, 딜러는 자동차 한 대당 100달러에서 500달러의 수익을 올리기도 하고 때로는 아무것도 얻지 못하기도 합니다.
New car sales? Dealers make 100, maybe $500 profit per car, sometimes nothing. They tell you they're breaking even just to get you in the door because the real money is made after you say yes.
진짜 돈은 고객이 yes라고 대답한 후에 벌어지기 때문에 그들은 고객을 유치하는 것만으로도 손익분기점을 넘겼다고 말합니다.
You know that little room at the end where they make you wait for the paperwork?
마지막에 서류 작업을 기다리게 하는 작은 방이 있죠. 바로 F&I 사무실, 금융 및 보험 사무실이라고도 하는 money printer입니다.
That's the money printer, also known as the F&I office, financing and insurance.
이곳에서 자동차 한 대당 2,000에서 4,000달러를 벌어들입니다.
That's where they make 200K per car, but how?
하지만 어떻게요?
They sneak in a $1,200 extended warranty and another $800 for gap insurance, plus $500 for paint protection and $300 for GPS tracking you never asked for.
보증 연장 비용 1,200달러와 갭보험 800달러, 페인트 보호 비용 500달러, 요청하지도 않은 GPS 추적 비용 300달러를 슬쩍 끼워 넣습니다. 그리고 서비스도요.
Then there's service. God, I love a profit.
세상에, 저는 이 이유를 좋아해요.
This is their cash cow. Labor parts marked up, costs marked up.
이것이 그들의 수익원입니다.
They charge you $600 for a brake job and it costs them $150.
인건비 인상, 비용 인상, 브레이크 정비에 150달러가 들었는데 600달러를 청구합니다.
Need a diagnostic? Just $200 to tell you what's wrong.
진단이 필요하세요?
Every time you nod, so no, car dealerships don't really make money selling you cars.
200달러만 내면 뭐가 문제인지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이 고개를 끄덕일 때마다 돈이 들어와요. 자동차 딜러는 자동차를 팔아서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
They make it selling you everything else. If you're already rethinking your last car deal, quick follow-up.
다른 모든 것을 팔아서 돈을 버는 것이죠. 와, 방금 자동차 산업의 핵심을 파헤쳤네요. 그리고 솔직히 많은 부분이 심리와 인식에 달려 있습니다. 사람들이 자동차를 구매할 때 현금을 건네고 키를 받는 것이 주요 거래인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비즈니스는 우리가 무시하기 쉬운 모든 서류와 함께 시작됩니다. 보험, 서비스 플랜, 추가 요금 등 소위 지루한 서류 작업은 실제 수익이 숨어있는 곳입니다. 비디오에서 볼 수 있듯이 이러한 추가 비용이 자동차 게임의 진정한 엔진입니다. 햄스터 팀원 여러분, 이 점을 명심하세요. 강력한 비즈니스는 장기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햄스터는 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하나는 모두를 위해, 모두는 하나를 위해.